안녕하세요. 자, 이번 강의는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 강의에서는 파트 일 사진 묘사를 봤습니다만 이번 강의는 이제 파트 이 질의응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파트 이 질의응답은 실제 시험에 문제라든지 선택지 부분이 인쇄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순수하게 여러분들이 듣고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나 선택지가 전혀 인쇄가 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는 결국 여러분들이 반드시 메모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핵심적인 부분, 다음에 선택지의 핵심적인 단어나 표현들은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도 지난번 강의와 마찬가지로 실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패턴 다섯 문제를 풀어볼 예정입니다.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교재 십칠 페이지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 유형이 나와 있습니다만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그래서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십오 번 문제 나갑니다.
質問にじゅうご。
うどんとそばとどちらがいいですか？
A、スポーツだったら何でも好きです。B、私はどちらでもいいですよ。C、先週みんなで見学しました。D、昔からチーズは苦手なんです。
자, 그럼 문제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質問にじゅうご。
うどんとそばとどちらがいいですか？
자, 문제에서 여성이 뭐라 그랬나요? うどんとそばとどちらがいいですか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일단 문형으로 뭐뭐또 뭐뭐또 どちらが. 자, 이건 두 가지를 비교할 때 사용하는 문형이 되겠습니다. 뭐뭐와 뭐뭐 중 어느 쪽이 뭐뭐냐 비교 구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동하고 소바 메밀국수가 되겠죠. 그래서 우동하고 국수 중 어느 쪽을 어느 쪽이 좋습니까? 어느 쪽을 좋아합니까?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A입니다.
A、スポーツだったら何でも好きです。
자, 문제에서는 우동이라는 음식, 소바라는 음식인데 A는 뭐라 그랬나요? スポーツだったら何でも好きです. 스포츠라면, 운동이라면 何でも好きです. 뭐든지 좋아합니다. 자, 스포츠라는 단어에서 오답이라는 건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B입니다.
B、私はどちらでもいいですよ。
정답은 B가 되겠죠. 남성이 뭐라 그랬죠? 私は 저는 どちらでもいいです. 어느 쪽이든 좋습니다. 뭐 우동도 괜찮고 소바, 메밀국수도 괜찮다. 그런 얘기죠. 정답은 B가 됩니다.
C、先週みんなで見学しました。
先週가 되면 지난주니까 지난주 みんなで 모두 함께 뭐 見学しました.
켄가쿠라는 단어는 한자 그대로 견학이라는 단어입니다. 지난주에 모두와 함께 견학을 했습니다. 그런 말이죠. 다음 D입니다.
D、昔からチーズは苦手なんです。
자, 昔から 옛날부터 チーズは苦手なんです. 옛날부터 치즈는 苦手다는 서툴다라는 의미도 되고 뭔가가 서툴다 할 때 서툴다. 다음 싫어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치즈는 싫어합니다. 그런 의미죠. 자, 그래서 이십오 번 문제 정답은 물론 쉽게 나옵니다. 정답은 B가 되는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유형입니다. 실제 시험 파트 이는 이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총 서른 문제가 출제됩니다만 이 앞부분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 여기에서 많이 나오는 게 뭐냐, 흔히 말하는 의문사형 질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질문의 의문사 どちら,なに, 뭐 誰, どこ 이런 의문사가 포함된 질문이 매 시험 무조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평균 문항수가 세 문제 이상이 이런 의문사가 포함된 질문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트 이는 실제 시험장 가셔서 시험이 시작되면 아, 이제 의문사형 질문이 나오겠구나 미리 염두에 두시고 들으시면 좀 더 용이하게 청취할 수가 있겠습니다. 의문사형 질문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십일 번 문제입니다. 역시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번 문제 나갑니다.
質問さんじゅういち。
そろそろ冷房を入れない？
A、に、さんにちまえと比べてだいぶ涼しいね。B、スイカは氷水に入れるとよく冷えるよ。C、え、そんなに冷たいの？ D、昼間はさんじゅうど以上になるからね。
자, 문제부터 들어보겠습니다.
質問さんじゅういち。
そろそろ冷房を入れない？
자, そろそろ冷房入れない 이렇게 나왔습니다. そろそろ는 우리말에 뭐 슬슬 정도의 의미가 되겠고, 冷房라는 한자가 나옵니다. 冷房가 되면 한자도 냉방이라는 단어죠. 냉방을 넣지 않을래. 뭐 예를 들면 뭐 에어컨이라는 이걸 켜자는 얘기죠. 冷房라는 단어인데, 자, 이런 단어를 학습하실 때는 항상 반의어 혹은 유의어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冷房는 냉방이 되겠죠. 자, 그럼 당연히 반대말은 뭐가 되나요? 난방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난방이라는 단어는 발음이 暖이라고 발음합니다. 暖房가 되면 난방, 반대말은 冷房 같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자, 그럼 A 들어보십시오.
A、に、さんにちまえと比べてだいぶ涼しいね。
자, A에서 이, 삼 일, に,さん日前と比べて, 뭐뭐 と比べて, 比べる는 비교하다 할 때 비자죠. 그래서 이, 삼 일 전과 비교해서 だいぶ, 이 だいぶ라는 부사는 뭐 꽤 상당히라는 의미인데, 이건 실제 시험에 독해에서 한자 찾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한자도 기억을 해 두십시오. 큰 대자의 분자입니다. 나누다 할 때 だいぶ 꽤 상당히, 이, 삼 일 전과 비교해서 상당히 涼しいね, 涼しい는 시원하다라는 의미죠. 다음 B입니다.
B、スイカは氷水に入れるとよく冷えるよ。
スイカ라는 건 수박이죠. 뭐 한자로 이렇게 표기합니다만 スイカ, 수박은 氷水입니다. 얼음 빙자니까 뭐요? 얼음물이 되겠죠. 말 그대로 얼음물에 넣으면 よく冷えるよ,冷える 차가워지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다음 C입니다.
C、え、そんなに冷たいの？
자, C에서는 뭐라 그랬나요? え、そんなに冷たいの, 冷たい는 감촉다이가 차갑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역시 말이 안 되죠.
D、昼間はさんじゅうど以上になるからね。
자, 昼間라는 건 낮이 됩니다. 낮에는 뭐 삼십 도 이상, さんじゅうど以上になるからね, 삼십 도 이상이 되니까. 그래서 낮에는 삼십 도가 넘게 덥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슬슬 냉방을 넣지 않을래. 결국 정답은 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앞선, 앞선 문제는 뭐였나요? 의문사형 질문이라고 그랬죠. 유형이. 이 삼십일 번 문제 번호를 보십시오. 이 실제 시험에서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 때는 의문사형 질문이 나옵니다. 혹은 예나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 그런데 이 삼십 번대 넘어서면서 대부분의 문제 사십 번대까지는 뭐냐? 흔히 말하는 일상생활 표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흔히 들어볼 수 있는 대화 내용들이 출제되니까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은 따로 정리를 하셔야 되겠죠. 지금 앞선 문제와는 유형이 약간 달라지죠. 자, 그럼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 문제 들어보십시오.
質問さんじゅうろく。
部長は残業のこと何て言っていたの？
A、じゅうじまでには終わらせるようにってさ。B、早めに休暇届を出せってさ。C、いや、あいにく休校だったよ。D、いや、転勤についてはまだ聞いてないね。
자, 그럼 문제부터 들어보십시오.
質問さんじゅうろく。
部長は残業のこと何て言っていたの？
자, 삼십육 번 문제에서 뭐라 그랬나요? 부초와 부장님은 残業のこと, 残業라는 건 한자 그대로 잔업, 야근입니다. 자, 야근을 なんて言ってたの, 이때 있다노, なんて는 뭐라고 말했니? 부장님은 야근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니? 그런 의미가 되겠죠. A입니다.
A、じゅうじまでには終わらせるようにってさ。
자, A가 바로 정답이 되겠죠. じゅうじまでには,までに는 최종 기한을 나타냅니다. 늦어도 열 시까지는 終わらせる니까 뭐죠? 끝내게 하다. 끝내라. 그러, 다음에 뭐죠? ように가 붙어 있으니까 끝내도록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열 시까지는 끝내도록 이라고 말씀을 하셨어. 그런 얘기죠. 결국 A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B입니다.
B、早めに休暇届を出せってさ。
자, 早めに 서둘러서 일찍 休暇届입니다. 자, 그래서 휴가 지원서를 내라고 해. 그런 말이 되겠죠. 休暇라는 건 휴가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 뭐뭐 届가 되면 원래 의미 그대로 해석하면 우리말로는 뭐뭐 신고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자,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이혼 신고 이럴 때 離婚届, 다음에 출생 신고 出生届 이런 식으로 나타내죠. 다음 C입니다.
C。いや、あいにく休校だったよ。
야, あいにく.あいにく는 공교롭게도 그런 말이고, 休校라는 건 한자 그대로 휴강이라는 단어입니다. 아니, 공교롭게도 휴강이었어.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D입니다.
D。いや、転勤についてはまだ聞いてないね。
야, 転勤については転勤이라는 건 한자 그대로 전근이라는 단어죠. 자, 전근에 대해서는 まだ聞いてないね 아직 듣질 못했어. 그런 의미죠. 자, 그래서 부장님은 야근에 대해서 뭐라고 말, 말했니? 정답은 A가 되겠죠. 열 시까지는 끝내라고 말했어. 그런 얘기죠. 삼십육 번 문제 정답은 A가 됩니다. 자, 이 삼십육 번 문제는 일상생활 중에서도 비즈니스 표현이라고 할까요? 이제 회사 업무와 관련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 삼십칠 번 문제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십시오. 삼십칠 번 문제 나갑니다.
質問さんじゅうなな。
あそこの温泉は肌にとてもいいそうよ。
A。周りの環境にもよく適応しているね。B。うん、それでごキロも太っちゃった。C。へえ、それでしょっちゅう行くんだ。D。治療を始めてから腰の痛みがなくなったよ。
자, 그럼 문제부터 들어보십시오.
質問さんじゅうなな。
あそこの温泉は肌にとてもいいそうよ。
자, あそこの温泉は 저기 온천은 温泉 많이 들어보신 단어죠. 저기 온천은 肌라는 건 피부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피부에 とてもいい니까 뭐죠? 아주 좋다. 다음에 형용사 기본형에 そうだ가 붙어 있습니다. 동사나 형용사 기본형에 そうだ가 붙으면 뭐죠? 뭐뭐라고 한다. 흔히 말하는 전문이라고 표현합니다만 전에 들은 말을 나타내죠. 자, 저기 있는 온천은 피부에 아주 좋다고 해. 그런 의미가 됩니다. A입니다.
A。周りの環境にもよく適応しているね。
자, 周りの環境に뭐 주위 환경에도 環境라는 한자는 환경이라는 단어죠. よく適応してるね 이렇게 나왔죠. 適応라는 건 적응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주위 환경에도 잘 적응을 하고 있네. 그런 의미가 되죠. 다음.
B。うん、それでごキロも太っちゃった。
음, それで 그래서 ごキロも太っちゃった.太る는 살이 찌다라는 의미니까 그래서 오 킬로그램이나 살이 쪄버렸어. 그런 의미죠. 다음.
C。
へえ、それでしょっちゅう行くんだ。
へそれで 그래서 しょっちゅう 늘 항상. 다음에 行く는 가다니까 뭐죠? 그래서 너 자주 가는 거구나 그런 의미죠. 왜? 피부에 아주 좋다고 해. 이렇게 말했죠. 정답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D、治療を始めてから腰の痛みがなくなったよ。
자, D에서는 뭐라 그랬죠? 치료 始めてから. 치료를 시작한 후로 腰라는 거 허리 요자입니다. 허리의 痛み, 痛み는 고통, 통증이 되겠죠. 허리의 통증이 なくなる는 없어지다니까 뭐죠? 사라졌어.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삼십칠 번 문제 정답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유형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삼십일 번 문제는 일상생활 표현 삼십 번대에 넘어서면서 등장한다 그랬죠. 다음에 삼십육 번 문제 앞선 문제였습니다. 삼십육 번 문제도 역시 일상생활 표현인데 회사에서 업무와 관련된 표현이었습니다. 다음에 지금 방금 풀었던 삼십칠 번 다시 일상생활 표현이죠. 그래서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대까지는 일상생활 표현이 주된 문제 유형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사십 번대를 넘어서면서 실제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 사십 번대를 넘어서면 뭐가 출제되냐, 비즈니스 업무 관련 표현들이 좀 더 비중 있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사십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메모하시면서 풀어, 어, 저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사십사 번 문제 나갑니다.
質問よんじゅうよん。
取締役会の資料、社長にチェックしてもらった？
A、はい、お客様の評判が大変いいです。B、はい、全部書き直せって言われました。C、いいえ、来週中に担当教授に提出するつもりです。D、いいえ、今度の講演会では発表しないそうです。
자, 그럼 문제부터 들어보죠.
質問よんじゅうよん。
取締役会の資料、社長にチェックしてもらった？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나요? 取締役会の資料 이사회가 됩니다. 자, 이사회의 뭐 자료를 社長に 뭐 チェックしてもらった 이렇게 나오죠. 자, てもらう는 뭐뭐에서 그것을 받다니까 이사회 자료를 사장님한테 사장님이 체크를 해서 그것을 받았냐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A 들어보십시오.
A、はい、お客様の評判が大変いいです。
はい、お客様の評判が. 자, 손님의 효반이라는 건 평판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손님의 평판이 大変いいです. 아주 좋습니다. 자, 전혀 상관없는 응답이 되겠죠. 다음.
B、はい、全部書き直せって言われました。
정답은 B가 되네요. はい, 예, 全部書き直せって言われました. 자, 書き直す라는 표현입니다. 동사 이렇게 ます형의 直す가 붙으면 우리말에 다시 뭐뭐 하다입니다. 자, 그럼 書き直す니까 뭐죠? 다시 적다. 다시 만들다가 되면 作り直す 그렇게 되겠죠. 예, 전부 다시 적어 명령형이죠. 書き直せ입니다. 어때는 뭐뭐라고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예, 전부 다시 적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言われました. 그래서 정답은 B가 됩니다. 다음 C입니다.
C、いいえ、来週中に担当教授に提出するつもりです。
자, いいえ 아니요. 来週中に 다음 주 중에 担当教授입니다. 담당 교수한테 뭐 提出죠. 제출하다 할 때 제출이라는 단어입니다. 제출할 생각입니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 つもり는 뭐 생각, 작정, 예정 뭐 그 정도 의미가 됩니다만 여기서 표현 하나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つもり는 표현으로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자, 기본형의 つもりで 뭐뭐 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뭐뭐 할 생각으로 뭐 혹은 뭐뭐 할 작정으로. 자, 그런데 앞에 た형이 올 수가 있습니다. た형 다음에 つもりで 뭐뭐 한 셈 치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뭐뭐 했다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죠. 자, 기본형의 つもりで는 뭐뭐 할 생각으로 작정으로, た형의 つもりで 뭐뭐 한 셈 치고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つもり를 사용한 표현으로 정리를 해 주십시오. 자, 마지막 선택지 D입니다.
D、いいえ、今度の講演会では発表しないそうです。
자, D에서는 뭐라 그랬나? 이에 이번 今度の講演会では 이번 강연에서는 発表しないそうです. 발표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런 말이죠. 자, 그래서 사십사 번 문제 정답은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간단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파트 이는 실제 시험 이십일 번부터 몇 번까지, 오십 번까지 총 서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만 앞부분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의 핵심적인 거 의문사형 질문입니다. 뭐 どちら,どこ,誰,何,いつ 이런 의문사가 포함된 유형, 일단 출제 유형으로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다음 삼십 번에서 사십 번까지는 뭐라 그랬죠? 일상생활과 관련된 표현이 출제됩니다. 다음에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그래서 방금 나왔던 문제처럼 이런 업무 관련, 비즈니스 관련 표현들이 상당히 비중 있게 출제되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단어라든지 표현들이 까다롭게 출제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어휘, 어휘 부분을 많이 여러분들이 보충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 다음 강의 삼 강에서는 이제 파트 쓰리 회화문이 되겠죠. 회화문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